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목이 다 잠겼어요. 왜냐면 한 12시간 잤거든요. 어제 9시부터 오늘 8시까지. 아, 7시까지다. 8시, 12시간까지는 안 되네. 어쨌든 꿀잠을 잤어요. 그럼 저는 커피 마시러 가기 전에 일단 사실 세수랑 양치는 다 해놨고요. 커피만 마시면 됩니다. 아침에 여유로운 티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아, 바이 아니고 가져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저희 집. 본가는 아니고요. 혼자 살아요. 또 아니고요. 같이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아, 이게 어디였지? 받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이중턱. 일단 대충 휴지에다 받쳐볼게요. 틴트도. 기다려보세요. 까치집. 짠! 오늘 드립커피를 해봤습니다. 우왕! 흘렸어요. 우왕! 개 많이 흘렸어요. 그치만 괜찮아요. 나에게 휴지가 없구나. 잠시만요. 휴지가 없으면 가져오면 된다.
짠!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누피. 그리고 이거 담비가 사줬어요. 대만에서. 버블티의 나라에서 버블티 컵을 사주다. 아주 의미 있죠? 근데 저는 이거를 라떼로 마실 겁니다. 어떤 라떼로 마실 거냐? 바로바로 어떤 라떼냐? 바로바로 어메이징 오츠 라떼. 네, 이 정도 따라 마시겠습니다. 제 삶의 낙이거든요, 요새. 드립커피 내려 마시고 막 이러는 거. Cheers. 알코올 중독자의 최후. 커피를 들고도 cheers를 하고. 얼굴이 이렇게 땡땡하게 부었죠? 여기도 다 붓고. 일단 좀 사람같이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눈이 안 보여가지고요. 렌즈부터 껴볼게요. 렌즈 잘못 꼈어요. 하지만 난 할 수 있다.
됐죠? 렌즈를 꼈습니다. 이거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요새 저는 1번 찍었어요. V. 이렇게 쉬는 날에 제가 원래 오늘 쉴 계획이 없었거든요. 원래 제 계획은 오늘 일을 하는 거였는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일을 미리 해버려서 그냥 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괜한 곳에 가볼까? 뭐 미술관에 가볼까? 아니면 뭐 어디에 가볼까? 여기가 서울이면 좋았겠지만 서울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딜 갈지 매우 고민 중. 그럼 전 더 고민해보다가 옷 갈아입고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다시 등장하겠습니다. 안녕.